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팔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어, 현재 시각은 오전 아홉 시 사십삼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자, 오늘도 어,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어, 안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시장부터 우리가 좀 체크를 어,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경기 침체, 뭐 엔캐리 청산, 어, 뭐 중동 리스크까지 정말 뭐 여러 가지 글로벌 악재로 인해서 계속해서 좀 하락을 부추겼던 어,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죠. 하지만 지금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그 글로벌 악재들이 하나씩 해소가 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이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이 정말 얘기가 많았죠. 그죠? 뭐 고용 지표가 어, 정말 좋지 못하게 나오면서 이 경기 침체 공포가 확산이 됐었습니다. 근데 어제 밤사이에 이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어, 발표가 좀 되고요. 일 년 내 어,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자, 이 경기 침체의 우려, 어, 이걸 어느 정도 해소를 시켜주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면서 어제 뉴욕 삼 대 증시가 일제히 상승을 했었죠. 그죠? 자, 일단은 뭐 에스앤피 같은 경우가 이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나스닥은 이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다우존스는 어, 일 점 칠 퍼센트 지금 오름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우리 시장이 좀 강력하게 좀 반등을 해줄 것이다 라고 예상을 좀 했었습니다. 어, 지금 일단 코스피를 좀 보시면 지금 일 점 삼 퍼센트 어, 좀 상승한 움직임을 보여주고는 있는데요. 자, 일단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크게 올라가진 못하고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어제 여러분들 뭐 다 아시겠지만 정말 좀 중요한 내용이 있었죠. 뭐냐면 지금 어제 여의도 금융투자협회에서 어제 자산운용사 최고 경영자 간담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거기서 어, 우리 이복현 금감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죠. 두산그룹 구조 개편과 관련한 증권신고서에 부족함이 있다면 무한으로 어, 계속해서 정정신고서를 요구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어, 일단 지금 계속해서 이 금감원에서도 우리 두산을 압박해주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국민연금이 결국에 어, 이 소액 주주들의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들어줄 것이다 라는 게 바로 이 시장의 지배적인 얘기죠. 그죠? 결국에 여러분들 이 분할합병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일단은 어, 철회가 조금 될 것으로 좀 보입니다. 아니면 어, 이 합병 비율에 대해서 아무래도 좀 조절이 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자, 근데 이 합병 비율이 여러분들 보세요. 조절이 된다라고 한들 어, 우리한테 이득이 되는 구조로 저는 조절이 될 것은 아니라고 좀 어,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오늘 어, 이 합병 비율 그리고 이 두산이 왜 자꾸 이 합병을 추진하려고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어, 일단 먼저 좀 드릴 건데, 어, 아직까지 어, 정확한 내용을 좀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제가 어, 여러분들 짧게 어, 요약을 해서 말씀을 어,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어, 분할합병 반대 의사 뭐 통지 기간이라든지 뭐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 기간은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거라고 어, 좀 생각이 들고요. 자, 일단 보시면 구월 이십오일부터 이만 팔백구십 원에 어, 두산에게 내가 보유한 주식을 매수하라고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두산이 매수할 수 있는 총 한도는 육천억입니다. 어, 육천억을 초과하면요, 합병이 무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 분할합병 반대 의사를 사전에 먼저 통지한 이후에 진행하시면 되고, 자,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지 않고 그대로 보유할 경우에, 자, 이 합병 비율에 따라서 두산 에너빌리티와 두산 로보틱스의 주식을 일 대 영 점 영삼 비율로 받게 됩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번 인적 분할을 위해 제시한 감자 비율은 이십사 점 칠 퍼센트고요. 자, 기존 존속회사가 두산 에너빌리티 지분 칠십오 점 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자, 신설회사가 이십사 점 칠 퍼센트의 비율로 떼어져 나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합병이 된다면 예를 들어서 내가 자, 이 두산 에너빌리티 주식 수를 백 주를 보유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두산 에너빌리티 칠십오 주와 두산 로보틱스 세 주를 보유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득이 된다면 분할합병을 반대할 이유가 없지만 절대로 이익이 날 수가 없는 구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 손익을 계산해보면 알 수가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치를 우리가 대략적으로 어, 이만 구백 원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왜 그러냐면 어, 우리 주식 매수 청구권 가격이 뭐 이만 팔백구십 원이기 때문에 뭐 대략적으로 이만 구백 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여기에 뭐 칠십오 주를 곱하면 약 백오십칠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두산 로보틱스의 가치, 뭐 현재가에 곱하기 세 주를 하면 되는데, 자, 그게 그 가치가 사실 이 가치가 이백구만 원 기존 가치보다 크다면 상관이 없겠죠. 우리가 분할합병이 되든 말든 어, 중요한 건 우리가 결과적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를 매수한 이유는 수익 때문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수익만 보고 이득만 챙기면 되지만 결과적으로 이득이 될 수가 없는 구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이유는 이 분할합병 이후의 가치가 크려면 이 두산 로보틱스 한 주당 가격이 십칠만 사천 원보다 높아야 우리가 이득이 된다라는 건데, 자, 지금 이 두산 로보틱스 어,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만 원이 안 됩니다. 정말 많이 떨어져 있죠. 그죠? 어, 터무니없이 일단은 뭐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로 이득이 될 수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일단 두산이 계속해서 이 분할합병을 진행하려는 이유는 뭐냐면요, 어, 일단은 이 두산 밥캣이 이 두산그룹에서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어, 캐시카우로 불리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지금 이 두산이 왜 계속해서 이 합병을 추진하려고 하냐면 바로 어, 지분율을 높이고요. 두산 밥캣에 대한 지분율을 높이고 거기에 따른 자, 이 배당금을 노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이 합병 비율이 말도 안 된다라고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일단 지금 뭐 두산 로보틱스, 어, 두산 밥캣, 두산 로보틱스, 사실 이 세 개의 기업을 봤을 때 두산 로보틱스 빼고 두산 밥캣과 두산 에너빌리티 우리 주주들의 입장으로 생각을 해보면 정말 뭐 황당한 어, 합병 비율이 아닐 수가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자, 지금 제가 이걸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두산그룹은 현재 두산에너빌리티의 자회사인 두산밥캣을 두산로보틱스로 이전하고요. 두산로보틱스와 두산밥캣 간 포괄적 주식 교환을 통해 백 퍼센트 자회사로 만드는 지배구조 개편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연간 일조 원을 벌어들이는 두산밥캣과 백억 원대 적자인 두산로보틱스는 시가총액이 비슷하다는 이유로, 이게 좀 말이 안 되죠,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비슷하다는 이유로 일 대 영 점 육삼으로 교환 비율이 정해졌다라는 겁니다. 자, 이를 통해서 오늘간은요, 대주주로 있는 두산은 현금을 한 푼도 들이지 않고 그룹 영업이익의 구십육 퍼센트를 벌어들이는 이 두산 밥캣에 대한 간접 지분율을 십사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로 끌어올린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현금을 한 푼도 들이지 않고 그리고 지분율을 십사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로 끌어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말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합병 비율 자체가. 그죠? 자, 얘네들이 지금 이 지분율을 올리는 이유는 바로 저는 배당금 때문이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이거를 여러분들 반드시 합병을 우리가 우리 손으로 무산을 시켜야 된다라고 어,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일단 금감원에서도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고, 어, 결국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주식 매수 청구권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행사를 해야지만 우리가 어, 이 두산그룹의 합병을 무산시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요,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최대 주주 지분율이 낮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소액주주들과 칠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 국민연금이 반대를 한다면 충분히 무산을 시킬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거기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소액주주들의 자, 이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일단은 이 분할합병 반대 의사 그리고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 어, 이거 관련해서 혹시라도 어, 여러분들 이 에이치티에스, 어, 엠티에스로도 진행이 가능한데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라이브를 진행을 합니다. 그죠?
매일 오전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에 라이브를 진행하니까 혹시라도 여러분들 이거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대표가 천천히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들 다 따라서 할 수 있도록 제가 천천히 진행할 테니까 어, 제 라이브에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그대로 어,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라이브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어, 상단에 주대표 개인 번호가 나와 있어요. 공일공 자, 육이이칠 팔칠공육 번으로 여러분들이 두산이라고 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라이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어, 링크 눌러서 여러분들 구독만 눌러주시면 매일 오전에 라이브를 어, 시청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주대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이이칠 팔칠공육 번으로 여러분들이 두산이라고 어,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라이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어, 링크를 누르시면요, 간단하게 라이브에 참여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 꼭 라이브에 여러분들 참여 부탁드리고, 주식 매수 청구권을 여러분들이 행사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손실 볼 일이 저는 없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주가가 정말 좀 빠른 속도로 회복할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반드시 상단에 나와 있는 주대표 개인 번호로 어, 모르시는 분들은 두산이라고 남겨서 라이브에 꼭 참여하시길 어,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주대표가 뭐 그것뿐만 아니라 매일 오전에 여러분들 뭐 다 아시겠지만 뭐 매도 타점이라든지 매수 타점까지도 전부 다 안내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칠월 십팔일 날 제가 이때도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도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이때 제가 어, 매도를 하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 이날은 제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정확하게 어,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찌됐든 간에 어, 매도 타점 그리고 매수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안내를 좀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대응이 좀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반드시 상단에 나와 있는 주대표 개인 번호로 두산이라고 보내서 여러분들 라이브에 꼭 참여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끝으로 어, 주대표가 짧게 여러분들 공지를 좀 드릴 건데요. 자, 어떤 공지냐면요. 자, 보시면 주대표가 작년, 재작년에 이어서 올해에도 육 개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단순하게 육 개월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 주대표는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정말 육 개월 동안 주대표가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면서 고생고생해서 만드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주대표가 육 개월 동안 기업 탐방을 다니는 이유는요. 자, 여러분들의 이 포트폴리오를 주대표가 짜드려야 되는데 대충 올라갈 만한 종목 뽑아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넣어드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수익이죠, 여러분들. 근데 수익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다라고 봅니다. 자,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안전하게 손실 없이 주식을 해야 된다라고 주대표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육 개월 동안 기업 탐방을 다녔던 종목들로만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짜드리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작년, 재작년에도 진행하셨던 분들 뭐 다 아시겠지만 수익률을 보시면요, 작년 수익률 어땠습니까? 정말 괜찮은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 당연히 중간에 손절하는 종목도 있었지만 누구보다 안전하게 매매를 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작년, 재작년에 진행하셨던 분들이 올해에도 정말 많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큰 자금으로 시작한 게 아닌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일억을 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로 순조롭게 진행 중에 있고요. 최대 입장 인원도 작년, 재작년에 비해 많이 늘렸기 때문에 그동안 참여하고 싶었지만 인원이 꽉 차서 못 들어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면 되고, 지금도 인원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어 현재 어, 남은 자리가 사십오 석 남아 있습니다. 지금 빨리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수익을 많이 본다고 해서 비용을 요구하거나 수수료를 절대로 받지 않습니다. 주대표도 여러분들과 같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기 때문에 주대표가 어떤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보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어, 수익도 좀 같이 보시고 공부하는, 어, 우리가 좀 공부가 되는 그런 계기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육 개월에 일억을 과연 만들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시겠지만 주식은요, 여러분들 복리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복리에 대한 부분을 잠깐만 말씀을 좀 드리면, 예를 들어서 주대표가 첫날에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둘째 날에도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 드리면 단순 계산만으로 여러분들 사십 퍼센트의 수익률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그게 아닙니다. 자, 왜 아니냐면 첫날에 이십 퍼센트가 둘째 날에 더해지기 때문에 실제로는요 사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됩니다. 여기서 바로 사 퍼센트가 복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복리는요 정말 빠르게 증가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소액으로도 육 개월에 일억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작년, 재작년에도 주대표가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올해에도 무난하게 육 개월 일억 만들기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소액이신 분들도 바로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자, 신청 방법은 주대표 개인번호 공일공 육이이칠 팔칠공육 번으로 여러분들 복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주대표가 바로 자, 이 방의 비밀번호를 안내를 좀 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 육 개월 일억 만들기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주대표가 운영하는 방이 나옵니다. 어, 인원을 보시면 벌써 사백오십오 명이 입장해 있는데, 자, 이렇게 검색해보시면 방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입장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 중요한 건 비밀번호가 좀 걸려 있습니다. 자, 유튜브 상에서 제가 비밀번호를 공개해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외부인들은 절대로 받지 않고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시청자분들만 오셔가지고 수익도 보시고 공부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비밀번호를 바로 안내를 좀 드릴 거예요. 주대표한테.
어, 이렇게 공일공 육이이칠 팔칠공육 번 주대표 개인 번호로 복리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바로 비밀번호 오픈해 드리면서 입장 도와드릴 테니까 바로 여러분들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주대표가 어, 항상 강조 드리는 게 뭐예요? 수익도 수익이지만 우리는 손실 없이 여러분들 안전하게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반드시 보여드릴 테니까 진정한 수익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꼭 와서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남은 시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자, 이 프로젝트 방에서 여러분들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